야.
어, 왔어.
아니, 뭐야? 아니, 뭐 갑자기 뛰쳐나가면 어떡해.
아, 영식이 왔잖아.
영식이 왜?
아, 나 글쎄 불편해.
왜?
아, 너가 얘기 안 했어? 1년 전에 계속 막 이렇게 돈 빌려달라고 연락 와가지고 그 거절하기 애매한 거 있잖아.
어. 어.
막 10만 원, 20만 원.
어. 어. 어.
그래서 빌려줬는데 돈도 막 그 스트레스 받게 갚는 거 있잖아. 빌려주고 스트레스 받는 거.
아, 갚긴 다 갚고?
근데 뭐 한 달 뒤에 갚기로 해놓고 세 달 뒤에 막 내가 연락해야 그런 거 있잖아. 그래서 얘 왜 이러지 했는데 이번 여름에도 계속 돈 빌려달라고 연락 와가지고 걔 연락 씹은 지 한 지금 6개월 돼.
어, 근데 네가 잘못한 게 뭔데 네가 왜 도망가?
내 말이 그러니까 내가 불편한 거야. 돈 내가 빌려주고 왜 내가 불편하냐고.
아니, 난 너 무슨 뭐 네가 뭐 빚쟁이한테 쫓기는 줄 알았어. 갑자기 막, 어? 막 간다 그러면서 막 나가길래.
불편해서 그렇지.
아, 어머.
육개장 가자.
아니, 그러니까 육개장 먹을 거면 장례식장에서 먹으면 되지. 뭐 나와서까지 무슨 뭐 육개장이야.
아니, 아까 영식 때문에 못 먹었잖아.
아,
아니, 여기서 시원하게 먹어 그냥.
시켜 그러면.
사장님, 육개장 2개랑 소주도 하나 주세요.
소주 왜 시켜?
아, 영식 생각하니까 졸라 빡치잖아.
술 먹으려고 일부러 지금 영식이에게 꺼낸 거, 너 영식이 안 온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오긴 받긴 봤어. 근데 영식이한테 돈 꿔주고 이거 다 픽션 아니야, 다?
아니, 뭐 겸사겸사 좋잖아. 또 얘기도 하고.
아니, 그러니까 거기서 먹으면 공짜인데 왜 여기서 돈을 내고 먹냐고.
아니, 형, 공짜 안 공짜가 어딨어.
아니, 그러니까 조의금을 냈잖아. 그러면 거기서 밥 정도는 먹고 올 수 있는 거 아니야.
어차피 내가 사잖아.
오늘 뭐 돈 어디 뭐 투자해서 큰 돈 번 거 아니야? 어? 요즘에 그 여의도 형님이랑 어? 좀 만나고 이러면서 뭐 소스 같은 거 들은 거 같은데?
우리의 그 스펙트럼이 불쌍하다. 그러니까 투자 성공하면은 육개장에 소주 사 먹을 수 있다는 그 스펙트럼이. 아휴, 씨.
야, 그 새끼 노름하는 거 아니야? 10만 원, 20만 원 꾸는 거는?
그거 어떻게 놀아? <laughs> 10만 원, 20만 원.
아니,
한 번 올리면 끝이야.
아니, 그러니까 그렇게 푼돈 뿌는 애들이 약간 노름하는 애들이 많거든.
형이 옛날에 그 얘기 해줬잖아. 10만 원, 20만 원 빌린 애들은 끝난 거다고.
갈 때까지 간 거야. 거의 완전 밑바닥인 거야.
이미 다 왔다고.
그럼, 그럼. 아, 예.
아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야, 너 또 장례식장 앞에 와가지고 이렇게 육개장 먹는 건 또 처음이네. 맛있네.
그래서 같이 줬구나. 아이.
아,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육개장을.
제대로인데?
그러니까 확실히 장례식장 육개장이랑은 차원이 다르네. 에이. 어. 와, 제대로다. 이. 어우. 아, 좋다. 아하.
아, 뜨거라. 와. 네. 어떻게 이렇게 뜨겁게 만들었지? 좋긴 하다.
아, 좋다.
아. 근데 잘 갔다 온 거 맞겠지?
뭐가?
오늘 장례식.
부고 문자 왔으니까 뭐 가는 거지 뭐.
아니 뭐 갔다 왔으니까 이제 마음은 편한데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응.
이게 우리한테까지 부고 카톡을 보내는 게 맞나.
왜?
나는 그 빙부상 있잖아. 그러니까 빙부 빙모란 말을 오늘 처음 알았어.
응. 장모님, 장인어른?
어.
응.
근데 그 태현이 형 결혼할 때 나 못 갔거든.
아.
나 오늘 저 장례식장에서 태현이 형 그 형수님 처음 본 거야.
아, 오늘 처음 본 거야?
어허.
청첩장 주고 할 때 너 그때 술 같이 안 먹었나?
나 그때 지방 가 있어가지고 못 만났어요.
아. 아, 그러면 제주도랑 완전 초면인 거야, 오늘?
그러니까 뭔가 애매하더라고.
옛날에 형님들이 그렇게 부고 문자 왔을 때 고민이 되잖아.
어.
갈까 말까. 그러면은 가는 게 맞다. 응.
고민이 될 때,
고민이 될 때 가는 게 맞아.
형도 결혼식이나 장례식 갈 때 고민 막 졸라 하잖아.
응.
그리고 참석도 안 하고 봉투도 안 하잖아.
응. 근데 이제 그거는 이제 안 가는 사람들은 이제 딱 그렇게 하는 거고, 내가 또 이제 가는 사람들은 정확히 가가지고 또 이제 시원하게 가서 또, 응? 갔다 오지.
그러니까 이제 참석은 시원하게 하는데 봉투는 서운하게 하잖아.
음.
어? 밥만 시원하게 먹지.
예, 시원하게 박수 쳐주고 시원하게 축하해주고 시원하게 눈물을 딱 쏟아주고 딱 하잖아.
이 정도면은 시원한 거에 있어서는 뭐 거의 노장 황촌급이네.
정확하게 해주잖아.
아, 형이 또 그런 건 있구나.
그럼 너 예를 들어 네 결혼식에 아무도 안 와.
어, 어, 어,
근데 축의금은 1억 들어와. 그게 나? 되나?
응.
아, 이 새끼 존나 낭만이 없네.
형은, 형 결혼식에 아무도 안 와.
응. 아.
근데 축의금 1억 들어와.
한 명도 안 와?
응, 응.
근데 축의금 1억? 그게 나.
그게 나아.
그게 나.
<laughs>
그게 나. 기억도 잘 안 날 거야. 어?
형님, 소주 하나 넣으세요.
야.
그냥
이거는 어. 장례식장에서 이렇게 말아먹으면 안 되는 거 알지?
진짜로?
응. 밥 말아먹는 거 아니야. 짠도 하면 안 되고.
아니, 나 짠은 알았는데 밥은 왜?
응. 그 이유는 모르겠어. 근데 밥 말아먹지 말라 그러더라고.
아, 어른들이?
응. 맨날 그래서.
짠은 그거잖아. 잔칫날이 아닌데 왜 이걸 부딪히냐.
응, 그지, 그지. 응.
아, 그럼 나 이제 조심해야겠네.
뭐.
밥 말아 먹으면 안 되겠어.
그걸 아는 사람이 별로 없으니까.
나 그건 있었거든. 밥 더 먹으면 안 되는 줄 알고.
왜? 밥?
어, 참았더니 아, 그건 아니라고.
아니야. 밥은 그냥 맛있게 먹어주는 게 최고지. 어. 오히려 밥 안 먹는 게 예의가 아닌 거지. 밥을 가서 먹어줘야 돼.
아, 응.
응. 아.
그리고 형, 장례식장에서 절할 때 위험한 포인트 있으면 미리 좀 얘기해줘.
뭐야?
아까 큰일 날 뻔했어, 나.
뭐?
형 양말에 빵꾸 나 있는 거 알아, 몰라?
양말? 어디에?
양말 요 엄지 쪽에 빵꾸 나 있어. 절하는데 그거 딱 보여가지고.
아, 발바닥 쪽에?
그래, 나 터질 뻔했어, 웃음.
아, 진짜?
그거 저 태현이 형도 본 거 같던데?
양말 빵꾸 난 거?
그러니까 형 이렇게 절할 때 이렇게 뒤돌더라고. 이렇게 위험했던 거 같아.
아, 웃음 터져가지고. 음.
그 서로 위험한 건 좀 얘기해줘야 돼, 미리.
야, 있으니까 네가 더 위험했어.
뭐가?
아니, 향 피우는데 가가지고 촛불에다가 이렇게, 어? 해가지고 향을 피우는 거지. 그 라이터로 피우는 사람이 어딨어. 너 배워야 돼.
그 촛불로 하니까 잘 안 붙으니까 빨리 붙이려고 그런 거지.
우리가 라이터로, 터보 라이터더만. 응? 그만 소리 막, 가스 소리 막 졸라 조용한데 막 엄숙한데 치 해가지고 장례식장 불태우러 오는 사람인 줄 알았어.
대신에 2초 만에 붙었잖아.
아니다. 그게 뭐냐고, 그게.
그러면 요 검은 정장에 일회용 라이터를 챙겨놔야 된다는 소리야, 지금?
아니, 촛불에다가 해야지, 촛불에다가.
아, 너무 오래 걸리니까.
오래 걸려도 그걸 하는 거지. 누구였지? 헌화 하잖아, 국화꽃에. 헌화가 이렇게 쫙 돼 있잖아. 존나 슬프게 가더니 그 헌화한 꽃을 이렇게 집더니 넣더라고.
어디에?
그 항아리에다가. <laughs> 그래가지고 존나 진지하게 가서
어.
이러면서 막 존나 울어. 그래서 진짜 슬픈 장례식이었는데 상주랑 다 위험했을 거야.
아, 위험했지.
아, 그건 무조건 위험해. 그 있는 거를 갖다 넣더라고.
나 친구 아버지 돌아가셨을 때 완전 불알 친구들이야.
응.
한 명이 힘이 엄청 세단 말이야.
어.
걔랑 내 친구랑 이렇게 절하잖아. 두 번 하고 이렇게 반배 할 때 내려가잖아.
응, 응.
옆에가 경험이 없는 거야. 한 번 더 내려가는 거야.
응.
근데 이 새끼 역도했던 애거든? 잡아서 올려서 반배를 시켰어, 이렇게. <laughs> 근데 그때 걔 발이 이만큼 떠 있었다는 소리 있어. 그냥 이렇게 <laughs> 슬픈 장례식이었거든.
근데 그 누구야? 현철인가 아무튼 친구 중에 있는데 노름을 존나 좋아하는 애야. 노름을, 도박을. 그래서 해외 가가지고 도박 크게 하다가 걸려가지고 경찰 조사받고 막 그랬단 말이야.
세게 했나 보네.
세게 했어. 세게 해가지고 이제 뭐 집행유예를 이렇게 나와가지고 하는데 그 새끼가 이제 내 친구 아버지 장례식장 온 거야. 근데 그 새끼가 내 앞에 있었거든?
응.
절을 딱 하는 거야. 그걸 하는데 양말이 고스톱 양말을 신고 있는 거야.
아, 뻥치지 마.
아, 진짜로. 그래서 내가 하다가 발을 밟았는데 씨발 광이 앞에 있는 거야. 비광이. 그래서 어? <laughs> 이 새끼.
아니면은 금연껌 씹는 사람처럼 그 도박에 대한 금단 현상이 올 때마다 이걸 한번 씹자 이렇게.
응. 아, 그걸로? 아, 맞아.
어?
<laughs> 발가락으로?
어, 참는 거지. 태현이 형 카톡 왔네.
뭐래?
뭐 와줘서 고맙다 이런 거겠지. 아!
왜?
내일 모레 운구해달라는데?
웅구?
어.
와, 웅구. 와, 웅구까지. 근데 너랑 그 정도까지 친구는 아닌데, 웅구까지?
빙부인데.
근데 내가 봤을 때 지수지 아까 보니까 외동딸이더만. 남자 형제가 없어가지고 웅구할 사람 없는 것 같아. 뭐 도와줘야지 뭐. 아, 어딘데?
뭐 장지? 어?
왜?
전라도 영광이야.
와, 영광.
와.
와, 영광이면은 편도 4시간인데?
그럼 올 때도 4시간, 8시간.
총 8시간. 뭐 어떻게 해, 뭐 해줘야지.
하긴 또 내가 태현이 형한테 받은 것도 있고.
그럼. 이렇게 또 해주면 또 저거 하지.
에이, 그래.
어?
왜?
나도 공부해달라는데?
사장님 소주 하나 더 주세요. <coughs>